미디어 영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 장을 같이 연습해 볼 건데요. 음, 어, 이 곡도 지금 플랫이 두 개 붙어 있네요. 플랫은 우리가 붙는 순서가 음, C로 시작하죠. C, 미, 라, 레, 솔, 도, 파. 그래서 여기는 으뜸음이 음, 마지막 붙은 미에서 사 도 아래 내려가면은 C죠. 어, 그래서 어, C가 으뜸음이 되고 플랫, 어, B 플랫 키 또는 내림 나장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음, C의 플랫, 어, 플랫이니까 C가 음이름으로는 나잖아요. 다라, 어, 다라, 마바사, 가, 나. 그죠? 나, 난데 내림이니까 내림 나장조. 또는 어, 영어로는 C, D, E, F, G, A, B. B가 되죠? B 플랫. B 플랫 또는 내림 나장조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음, 이렇게 해서 음, 요렇게 키가 되죠. 플랫이 두 개, C랑 미랑 플랫 해주는 거고요. 자, 우선은 어, 천천히 오른손 한번 해보고요. 음, 보통 빠르기죠. 보통 빠르기니까 우선 천천히 한번 해보고 오른손, 왼손, 그 다음 양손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계이름은 이, 둘, 자, 두 박자 레랑 파죠. 하나, 둘, 천지간 둘, 만물들아. 음, 이천지간 만물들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둘, 천지간 둘, 만들 물들아. 그 다음 복 주시는 둘, 주 여호와. 오늘은 바로 연결해봤는데 우선 계이름 이천지간부터 주 여호와까지 계이름 천천히 볼게요. 어, 이천지간 레랑 파, 이, 둘, 그 다음에 천은 미 플랫 솔, 그 다음에 지, 레랑 파, 그 다음에 간, 레랑 시 플랫, 그 다음 만, 레, 파, 그 다음에 미 플랫 솔, 그 다음에 다시 레 파, 그 다음에 레랑 시 플랫, 시 플랫 해주고, 그 다음에 미 플랫 도, 음, 파랑 레죠. 이, 둘, 천지간 둘, 만물들 아, 그 다음 복주시는 파랑 도, 호, 그 다음에 주시는 둘, 주 여호와들. 음, 자, 복은 파랑도 복, 그 다음에 똑같은 주, 시는 파랑 레, 그렇죠. 그 다음에 는 파도, 주 똑같은 호는 미플랫도, 그 다음에 레랑 시플랫. 복 주시는 두 주 여호와들. 자, 이천지간부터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천지간들, 만들, 물들아. 아. 자, 여기서 아에서 어, 사분음표에 점이 붙었죠. 이거는 한 박자 반이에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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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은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복주시는 복주시는 두 주 여호와들. 음, 오늘은 그렇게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 자, 천천히 한번 해보고 그 뒤로 넘어갈게요. 이둘 천지간들 만물들아 복주시는 두 주 여호와들. 자, 이제 전능부터 쭉 아멘까지 가볼게요. 전능은 계이름이 레랑 시플레. 저, 어, 두 박자죠. 저, 어, 능, 성은 어, 레랑 솔. 그 다음에 부는 레랑 시플레. 자, 전능 성부, 전능 성부. 자, 성은 파랑도죠. 파도. 성자, 성령. 자, 전능에는 자, 알토가 지금 계속 레 위에 것만 바뀌어요. 소프라노, 시플레. 자, 레하고 시플레. 하나, 둘, 빰, 빰, 빰. 그죠? 부까지 성, 전능 성부까지는 계속 밑에는 레고 위에만 하나, 둘, 부, 성. 여기, 그죠? 하나, 둘, 빰, 빰, 빰. 그 다음에 성자, 성령은 여기도 알토가 계속 파죠. 위에만 소프라노만 양성령. 자, 연결해 볼게요. 전능성부, 그죠? 그 다음 성자, 성령, 그죠? 다시 연결해서 전능성부들, 성자, 성령들. 자, 어, 그 다음 넘어가서 찬송하고 자, 앞에 거랑 똑같아요. 음 이름이, 어, 계이름, 리듬도 이천지간 만물들아. 어, 그죠? 다 똑같죠? 그러니까 연결 한번 해볼게요. 찬송하고 그 다음 찬송하세. 파랑도 찬, 그 다음에 파레, 그 다음에 미플랫 도, 그 다음에 C랑 레랑 C, 그 다음에 미플랫 C, 그 다음에 레, 레 C. 오른손만 쭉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빰, 빰, 하나, 둘, 만물들아 복 주시는 둘, 주 여호와 둘, 전능성부 둘, 성자 성령 둘, 찬송하고 둘, 찬송하세 둘, 셋, 넷, 아, 둘, 하나, 둘. 아멘은 조금 더 느려지면 되고 리타르단도 지켜서. 어, 그리고 찬송하세 보면 위에 느림표 있죠. 이때는 원래 두 박자인데 어, 네 박자 정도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찬송하 하나, 둘, 셋, 넷 하고 아멘 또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조금 느려져서 해도 되고, 아니면 아, 둘, 넷 약간 리타르단도 느낌으로 조금 더 느려지게 해도 되고요. 어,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 왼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이천지가 계이름은 자, 밑에서부터 읽어요. C 플랫이고 위에 옥타브 C, C, 둘, 천지. 자, 베이스는 그대로고 테너가 바뀌어요. 하나, 둘, 천지, 간, 파, C 플랫, C랑 파 플랫, 아, C 플랫이랑 파. 그 다음 만물들아, 만물들아. 자, 계속 옥타브죠. 바뀐 거는 간, 이천지 간의 어, 테너. 테너만 파로 하고 나머지는 다 C 플랫이네요. 그죠? 어, 다시 해볼게요. 이, 둘, 천지, 간, 둘, 만, 물, 둘, 라, 둘, 셋, 넷. 자, 그죠? 별로 어렵지 않죠? 한 번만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이, 둘, 천지, 간, 둘, 만물들아 둘, 셋, 넷. 자, 그 다음 계이름이 파랑라죠. 파랑라. 계이름 저는 사 번, 이 번 쓸게요. 복 주시는 두 주 여호와. 자, 파랑라 복 주시 시가 파랑 C 플랫이죠. 그 다음에 느는 똑같은 파랑 라 주 여호와. 음. 다시 파랑 라 주 C 플랫 파랑 C 플랫 는 둘 주들 여호와. 그 다음 전능 성부 성자 바로 어, 아, 앞에 거 하고 뒤로 넘어갈까요? 앞에 거 한번 연결해서 쭉 한번 해볼게요. 이둘 천지 간둘 만물들아 둘 셋 넷 복 주시는 둘 주 여호와 둘. 그 다음에 솔이죠. 계이름 전능성부 솔 둘 솔. 자, 계이름 솔, 그 다음에 솔, 그 다음에 솔 시, 솔 둘, 그 다음에 성은 뭐예요? 성부, 성자 할 때 성은 파랑 라, 또 파라, 그 다음에 C 플랫. 그렇죠. 전능 성부 성자 성령 쭉 한번 해볼게요. 전, 능, 성, 부, 둘, 성자 C 플랫 해주고 하나, 둘, 또 옥타브 찬, 송하고 오, 둘, 파랑 라, 빰, 빰, 빰. 그 다음에 하나, 둘, 맨, 둘. 전능 성부 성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 전능 성부 둘 성자 성령 둘 찬송하고 오, 둘 하나 둘 빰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맨 둘. 자, 아시겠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이둘 천지간둘 만물들아 복 주시는 두 주 여호와 둘 전능 둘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두면. 어, 여러분, 근데 지금 페달을 제가, 음, 밟을 때 어떻게 했냐면요. 보통 코드가 바뀔 때 페달을 바꿔줘라고 하잖아요. 지금 보면 이 천지간 만물들아 라고 했을 때 보면 이 천지간부터 만물들아까지 다 B플랫이에요. 그러면은 하나, 둘, 딴, 딴, 하나, 둘 계속 페달을 원래 여기까지 다 밟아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럴 경우에 너무 오래 밟아주면 음이 너무 섞이니까 저는, 어, 그 마디를 중간에 이렇게 만물들아 하기 전에 한번 페달을 끊었다가 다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둘 천지간 하고 만 할 때 한번 떼줘요. 그러니까, 어, 그거는 본인들이 하면서 그 느껴질 거예요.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아, 여기는 페달을 중간에 좀 뗐다가 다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들어보면, 어, 그러니까 반주를 하면서 제가 본인이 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해야 되거든요. 어, 페달이 너무 섞인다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페달로 인해서 음이, 어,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는 건 좋은데 그게 너무 과해져서 섞이면은 지저분한 소리가 나니까 들어, 들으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코드가 바뀌면은, 어, 바꿔줘야 되는데 또 예외가 있어요. 뭐 한 코드 안에서 뭐, 어, 그러니까 한 마디 안에서 코드가 예를 들어서 뭐 세 개, 네 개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럴 같은 경우에는 또 다 바뀌면 정신없거든요. 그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씩 두 개씩 코드가 뭐 네 개 바뀌면은 두 묶음으로 하나에서, 어, 페달을 떼준다든지. 어, 근데 지금 이천지간 만물들아 같은 경우에는 한 코드가 지금 세 마디까지 있어요. 못 갖춘 마디니까, 어, 세 마디, 네 마디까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이걸 쭉 연결하면 너무 많으니까 그 안에서, 어, 융통성 있게, 음, 융통성 있게 페달을 뗐다가 밟았다가 해줘야 된다라는 거. 어, 정답은 없어요. 그런데 본인이 들어보고, 어, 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다라는 걸 제가 그냥 공유를 하는 거고요. 어, 음, 딱 정답이 없으니까 그렇게 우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페달이 코드 안에서 바뀌지만, 첫 번째 코드 안에서 바뀌지만 코드가 너무 많을 때는 그것도 연결해서 페달 밟는 거가 있어야 되고, 또 코드가, 한 코드가 너무 지속적으로 연결될 때는 중간에 마디를 중심으로, 어, 끊어주고 그 마디 안에서도 가사가 연결될 수 있도록 끊어준다라는 거. 페달, 어, 결론은 중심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곡이 어, 연결이 자연스럽게, 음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만 한다라는 거에 포인트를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치고 있는 그 곡을 내 귀로 들으면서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 곡 보통 빠르기인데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고요. 전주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어, 해볼게요. 음. 자, 이제 전주를 한번 넣어서 해볼 건데요. 이, 둘, 천, 악보대로 하면 둘, 만물들아 하고 하나, 둘, 빠빠밤 이천지간 요렇게 또 넘어가고, 아니면은 그냥 마지막 뒷부분 찬송하고 찬송하세 하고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어, 처음엔 악보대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뒷부분만 해서 하는 걸로 해서 연결해서 어, 한번 하고 쭉쭉 해보고 어, 그리고 마칠게요. 어, 템포는 요 정도 템포로 하면 돼요. 어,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 우선 악보대로 전주 부분 표시되어 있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